네, 이분의 이름은 제 친구인 보셨죠? 납치놀이 했던 거. 오늘은 깡패놀이를 할 겁니다. 납치놀이가 아닌. 뭐 하세요? 네, 이분의 이름은 나나님이고 저리로 가세요. <laughs> 또 다시. 네, 이분의 이름은 말해.
유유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그러면은 오늘 깡패놀이.
아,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중.
이때 어느 깡패가 왔다.
야!
야!
너 일로 와!
돈 얼마
맞아, 너 돈 얼마 있어? 어?
일로 와라!
없어요! 이걸로 한 대 맞을래? 없어요. 이 새끼야, 이걸로 한 대 맞을래? 없어, 없어, 없어. 이 똥자식이 아주 그냥. 없어!
나도! 라라? 일로 와!
돈 있나 보게 좀. 손 놓으세요, 어른한테.
아유, 돈을 한번 봐야지. 자, 일단 납치는 됐고 한번 돈을 봐야 되겠어. 쭈구리 10,000원이 있는데 없다고 해? 아! 이게 진짜.
네가 뭔 나이라고 난리야. 어른한테 때리고 쌈박질이야.
어른한테 그러면 못 써요. 돈이 이렇게 있잖아. 돈 10,000원, 오케이?
이렇게 속이면 안 되지, 어른을.
가만히 있어. 테이프 묶어!
손대.
이게 진짜 돈이 이렇게 10,000원이 있잖아요. 아, 진짜.
나 손 빠지면 너희가 당했어요. 이거 진짜 아프다고.
헐렁헐렁하게 헐렁헐렁.
되게 뻥.
됐어. 이게 진짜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탈출. 발도 묶어 이놈은. 아, 이놈은 발도 묶어야 돼.
이거지? 발 묶지 마라. 그냥.
그럼 가만히 있을 거야?
아니, 발 냈다. 이게 확 그냥 아주.
너 그렇게 나오면 어디서 어른한테 쌍목질이야 이게. 똑바로 안 앉아?
엄마한테 전화합니다.
엄마한테 전화할 거니까 가만히 있어 너. 야, 내가 전화할게. 아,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거기 나나 엄마 맞으시나요?
네, 맞는데요. 왜 그러세요?
아, 지금 당장 10만 원 안, 아니, 억만 원 안 준비하면은 내가 당신의 아이는 내가 무사하지 못할 줄 알았어?
네. 아니, 우리 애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뭔데?
왜냐, 내가 깡패니까 끊어!
돈은 준비됐으니까 어디서 얘 어른 찌르고 달려 이게.
누가 힘 있을 줄 알아 이놈이.
잘 보고 있어 탈출하나.
알겠습니다. 사장님. 나가야 되는 거 알았네요. 사장님 있을 때 동안 가만히 있어. 아니 혹시 몰라 이거 막아야겠다. 이 사장님! 이 사장님 저 때리려고 합니다.
왜? 뭐 가만히 있어. 죽고 싶어? 야, 칼 준비해. 이게 진짜 두고 두고 보니까 죽고 싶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목숨이 위험해. 야, 이거 네가 딴 데 보관해.
네.
가만히 있어. 이제 곧 엄마가 올 시간 됐는데. 잘 보고 있어. 엄마 오면 보고 있어.
네. 너 엄마 오신대잖아. 가만히 있어. 어디서 깡패를 때리려고 그래.
어머, 우리 딸! 아이고, 우리 딸.
엄마! 엄마, 엄마. 수억을 내야지 얘가 풀려날 수 있어요.
저 사장님한테 돈 줬어요.
그래요, 그만 데려가세요.
일로 와!
네.
아니, 돈 안 줬는데 10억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돈 냈다니까 왜 그래요 도대체.
아니, 10억을 줘야지. 어?
하지마, 때리면 혼나. 이거 엄마야, 엄마. 때리면 혼나.
가만히 있어.
우리 애는 제가 지킬 겁니다.
그럼 10억만 주라고. 10억만. 10억이 돈이야. 어?
10원이요?
10억. 10억. 으아, 탈출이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엄마 잡아! 아, 지쳤어.
탈출했다. 이 깡패 탈출을 했어.
어디 있지? 경찰입니다.
네, 왜 그러시나요?
아이를 납치했다고 합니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긴급 체포합니다.
아니, 내가 이 감히 이럴 수가!
감옥에 10년 동안 있어야 됩니다.
아, 50년이 돈이 10억이나 똑같은데!
뭐요? 경관 잘, 아니, 이 경화, 이 사람 잘 지켜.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다고.
가만히 있으세요.
나왔어? 네. 고문하는 중. 너 도대체 애를 몇 명 납치한 거야?
열만 됐다. 뭐 어떨래?
오, 그러면 30년이나. 그렇군.
내가 지금 나이가 35야. 응?
아, 역시 뭐라. <laughs> 응. 경관 자네 이름이 뭐나?
저 이름은 유유입니다.
그러면 얘 잘 지키고 있어. 나 나갔다 올게.
네.
커피 사가지고 오는 중. 아.
그때 난 풀러져 있었다.
어디 갔지?
도망쳤습니다.
오, 알았어. 다시 잡으러 가자.
화장실 갔다 오느라.
화장실 갔습니다.
그런가?
네.
응. 잘 지키고 있어.
여기가 화장실이야. 다시 경찰복으로 분장을 했어.
얘 왜 아직도 안 오나? 응. 자네 이름이 뭔가?
제 이름은 김우균입니다.
그러게.
네. 단결!
응, 단결. 가게나.
네.
자네도 퇴근하게. 내가 기다릴게.
아이고, 경찰들이 이것도 모르고. 아, 오늘은 11번째. 한 명을 또 해야 되겠구만.
안녕하세요. 제가 새로 들어온 조수인데.
아, 그래? 들어왔어?
네.
아이고, 그 유유라는 애는 결국은 경찰한테 붙잡혔어. 자, 이제 다시 애를 한번 잡아볼까? 가자!
네. 랄랄랄라 학교 끝났다니.
여기 애.
아,
뭐?
돈 얼마 있어?
왜요? 돈 아예 없어요.
아니, 우리가 나쁜 아저씨가 아니라 너한테 맛있는 거 사주려고.
진짜 돈이 없어요. <laughs> 돈이 없다고요.
잡았습니다. 그럼 가죠.
아니, 여기 앉아봐.
응, 가방 벗고.
아저씨가
네.
너한테 용돈도 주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사주려고 해. 어?
<laughs> 네.
어때? 그렇지?
네.
잡아!
응.
어떡해, 이거.
왜냐, 아저씨가 내가 만약에 맛있는 거 사오면 네가 탈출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묶어놓은 거야. 가만히 있어.
네.
내가 짧게.
어이구.
이거 어떡해.
자, 마셔.
근데 네, 제가 지키겠습니다.
그래, 지키고 있어.
뭐 하는 짓이야?
이 녀석을 진짜 까비.
뭐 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라고.
알려주세요.
안 돼. 가만히 있으라니까.
여러분, 이거는 독입니다. 독 오렌지. 이거를 주면은 그 사람은 죽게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아유,
뭐 하는 짓이야?
자, 우야가 아저씨 왔어. 야, 풀러.
응, 네.
아프잖아. 풀러. 자, 이거 먹어봐. 아저씨가 특별히 준비한 거야. 이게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먹어봐. 오렌지인데 엄청 맛있어.
맛이 쓰러졌어.
얘 괜찮을까요?
괜찮아. 그렇게 센 독은 아니니까. 야, 눕혀.
네. 눕히면 안 보일 것 같아요.
아이고. 아휴, 이 어린애를 독을 했으니 쓰러졌겠고. <laughs> 아주 잘도 넘어갔어. <laughs> 야, 이게 너무 잘 된 것 같지 않냐?
그러게요.
수고했어.
네.
아유.
대장님, 저 혹시 여기에 얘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요?
왜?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뭐 얘를 그냥 팔아야지. 좋겠지?
네. 경찰입니다.
에? 에? 네가 경찰이었다고? 에? 아야! 아야! 감히 네가 배신을 해!
처음부터 배신한 게 아니라 몰래 들어온 거죠.
아파, 아파, 살살해!
안 됩니다. 당신은 유괴범으로 당신은 한 몇 년일까 보자.
내가 지금 11명!
<laughs> 째라고 하셨죠? 그러면 한 죽을 때까지 교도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히 네가 얘는 어차피 못 깨어나.
제가 해독제를 준비했죠. 꼴딱꼴딱.
감히 네가 나를
<laughs> 교도소로 갑시다.
멈추지 말고 일어나기만 해.
교도소로 가요. 교도소로 가요?
아야 아파라. 아니 살살 좀 해, 경찰 양반. 아, 내가 지금 나이가 35라고. 지금 36인데 이제 씨. 감히 교도소.
넌 이제 여기에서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된다.
안 돼.
빨리 들어가.
안 돼.
응. 그리고 넌 다시 나갈 수 없게 철저하게 다 준비했으니까 나 여기에서 평생 살아라.
안 돼.
그리고 너 옛날 조수랑 같이 있어. 위에 있으니까.
조수 유유야.
얘도 끊임없이 갇혔으니까 둘 다 나갈 생각하지 마.
유유야.
얘는 3년 뒤에 나가니까 3년만 같이 잘 살아라고.
안 돼. 안 돼.
아 맞다. 뒤에 거 풀어주마. 혼자 잘 살아.
안 돼. 안 돼.
문 잠궜어.
안 돼.
잠깐 잠깐. 그러니까 왜? 응. 그리고 너 다시 이런 것을 하면 나갔다가 다시 또 걸리면 넌 진짜로 끝장이야. 판결에서.
기절.
요요야. 네. 너 대장님이 기절하셨다. 내려와서 좀 보라. 빨리 와. 빨리 내려오라고. 내려와서 대장님 옆에 같이 들어있어.
유유야. 에? 유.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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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이걸로 그 대장님 한번 쳐라. 네. 세게 치거라. 일어났지?
유유야. 네, 오늘은 이렇게 깡패놀이 곱하기 납치놀이는 여기가 끝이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죽고 싶냐?